할렐루야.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삼 장입니다. 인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저기 무성하니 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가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어, 갈라디아 교회에 쓴 편지에서 어, 이 율법의 종노릇하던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함을 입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어, 우리는 어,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유로우니 무엇이든지 해도 된다. 어, 율법에 매여 있으면 뭐 이건 하고 이건 못하고 이러다 보면 했는데 자유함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무엇으로 해도 된다. 근데 이걸 뭐라 그러냐면 방종이라 그러죠. 방종. 여러분, 아무런 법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을 이렇게 방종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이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리에게는 사랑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율법이 아니라 사랑의 법. 종이라는 것은 거기에 매여 있다라는 거잖아요. 율법 아래에 있지 않으니 우리는 자유로운 사람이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사랑에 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한 말씀, 아, 이것은 율법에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우리는 어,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사랑에 매인 사람들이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율법에 매여 있으면 어차피 계속 서로 물고 뜯을 수밖에 없어요. 너 왜 그거 안 하냐? 너 왜 그거 못 하냐? 나는 이거 하는데 너 그거 못하지. 이게 율법에 매여 있다 보면 계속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뭐 나는 이거 하는데 너는 이거 못하고.
어, 뭐, 뭐, 이 신앙생활 몇 년 했는데 이것도 아직 안 하느냐. 이게 이 율법 아래에 있으면 계속 법조항으로 어, 서로를 판단하고요. 그래서 자신이 잘하는 걸 어, 자랑할 수밖에 없고 남이 못하는 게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어, 이 율법 때문에 어, 이제 자기 의를 자랑하고 또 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잖아요. 어, 저렇게 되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세리나 이런 사람들은 어, 하나님 앞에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고 나는 죄인이로소리다, 소이, 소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어, 나는 이걸 지키니까, 난 이걸 하니까 하고 이제 어, 나는 장터에서도 기도하고 구제할 때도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그냥 이렇게 구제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자기 자랑이 되고, 그 못하는 사람은 우리는 저런 죄인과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러고, 결국은 이제 이 교회 안에서 율법 아래 있으면 서로 물고 먹고 피차 멸망하는데 어, 쓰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우리는 어, 율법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다. 성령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잖아요. 어, 성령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닫게 하는 진리의 영이라 그러셨죠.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우리는 육체를 자랑하는 사람하고 다르다. 그래서 십팔 절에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신 바를 따르다 보니 이제는 성령의 법 아래 있지 율법의 아래 있지 않다. 그러면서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육신을 따르는 사람들, 여기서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이제 율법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십구 절에 보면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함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그냥 옛 모습 그대로 살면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거는 본능적인 것이고요. 이거는 예수 안 믿는 또도 그냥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우리의 죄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이걸 다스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십이 절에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게 어떤 한 가지 열매라기보다는 어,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변화되고 성화된 어떤 모습들을 이렇게 아홉 가지로 표현한 것입니다.
뭐 사랑만 하겠습니까? 사랑하면 기쁘죠. 기쁘면 화평하죠. 또 사랑하고 기쁘고 평화로운데 오래 참겠죠. 그러면은 자비롭겠죠. 그런 사람들은 양선, 선을 추구하겠죠. 그런 사람들은 맡은 직분에 충성하겠죠. 그런 사람들은 타인에게 온유하겠죠. 그런 사람들은 자신에게 절제하겠죠. 이게 이제 성령 안에서 맺히는 열매라는 거예요. 그 앞서서 말한 육체의 일과 완전히 상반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는 이제 뭐, 어, 자꾸 어떤 면에서 보면, 어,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하나는, 어, 이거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가니까 땅에서는, 어, 뭐, 뭘 해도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또 은혜주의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의 본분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죠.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어떤 외적인 변화, 뭐 복을 주시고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내가 변하는 거죠. 내가 성품이 변하는 거죠. 내가 사람이 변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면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 예수 믿는데도 똑같아. 예수 믿는데 뭐 더해. 이러면 여러분 우리가 뭔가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 예수 믿더니 달라졌어. 옛날에는 나한테 잘못한 사람 나한테 찍히면 절대 용서 못했는데 이제 예수 믿으니까 예수님이 나를, 그런 죄인인 나를 용서했는데 내가 용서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이런 마음이 들죠. 그 스스로도 놀라는 거예요. 야, 내가 옛날 같으면 저 용서 안 하는데 나한테 그런 마음을 부어주시네. 아, 내가 용서하고. 또 옛날 같으면은 아이고 뭐 나도 먹고 살기 바쁜데 내가 뭐 누구를, 근데 어, 예수 믿었더니 이제 내 안에 아, 불쌍한 사람도 보이고 자비를 베풀고 싶은 마음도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자신도 놀라는 거죠. 아, 내가 그냥, 어, 이 그냥 한 푼에 벌벌 떨고 구두쇠 같은 사람이었는데 예수 믿더니 내가 이웃을 향한 마음, 이웃을 향하여 손도 펴고 이웃을 향하여 마음도 쓰고, 어, 자기도 놀라는 거죠. 어, 그 제가 옛날 같으면 어, 이제 뭐 예수 믿, 믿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젊었을 때는 이제 아마 그런 마음들을 저도 가졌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이태원 참사 같은 거 났을 때 제가 아마 뭐 이십 대나 막 삼십 대 초 같았으면 거기 누가 가라 그랬냐? 왜 거기 그렇게 거기 가서 뭐 할로윈인가 그런 데 가서 쓸데없이 그런 데 몰려있다가 그렇게 사고가 나서, 그리고 나서 왜 누구 정부 탓을 하냐? 저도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랬으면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예수 믿고 나니까, 또 예수 믿었지만 이제 좀 더 이렇게 깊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떤 냉정한 마음들, 세월호도 아마 젊었을 때는 그랬을 거예요. 야, 그거 뭐 자기네 수학여행 가다가 사고 난 거지 뭐, 그거 누구 탓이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교통사고 났듯이 배 타고 가다 사고 나는 거지. 근데 이제는 그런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이제는 아, 내 동생 같고 내 아들 딸 같고 뭐 어떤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어, 뭐 직접적인 내 가족은 아니지만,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서 우크라이나에서 뭐 한 육, 칠만 명 군인들, 러시아에서는 십오만 명, 이 군인들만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민간인은 곱하기 한 사 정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 그 사람들 생각하고 이러면 우리 아들, 딸 같기도 하고 또 내 가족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받아들이는 자세가 좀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냉정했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뭐 남의 나라인데 뭐 지들끼리 싸우든지 말든지, 아이고 뭐 그 뭐 그 그런데 왜 가서 말이야, 어? 그거 가서 사고가 나고 말이야. 아마 옛날에는 저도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이제 이웃사랑하는 것을 내 자신과 같이 하라. 이게 완전히 남의 일이 아닌 거예요. 이제는 주님이 주신 마음을 부어주셔서, 예, 그래서 우리가 아, 마치 자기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슬퍼하듯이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일도 관심을 가지게 되고, 자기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기뻐하듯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나도 기쁘고, 이제 사회에 대해서도 무관심하거나 냉담하거나 이제는 뭐 막 저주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품게 되고, 이제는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계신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마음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맺혀가는 거죠. 우리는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예수님이 우리 죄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도 십자가에 같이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고요. 성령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고, 우리는 헛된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면 서로 노엽게 하고 서로 투기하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우리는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는 자가 되지 말지니라. 그래서 우리 삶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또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오셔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이제 누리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데 맨날 내 삶은 지옥이고, 예수 믿는데 누구 미워 죽겠고, 예수 믿는데 뭐는 부러워서 죽겠고, 그러니까 미워서 죽겠고 부러워서 죽겠고 못해서 신경질 나서 죽겠고 이거 해서 자랑하고 싶어서 죽겠고 뭐 때문에 이러면은 <laughs> 여러분 예수님 믿고 우리가 변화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거는 예수 안 믿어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 육체의 소욕과 싸워서 성령께서 육체를 이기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것이다. 그래서 율법 아래 놓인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법 아래, 율법 아래 종노릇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에 매여서 서로에게 종노릇하는 믿음의 사람들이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또 우리의 삶을 또 믿음으로 사랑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우리는 자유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러나 그 자유로 내 육체의 즐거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찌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생각하고 어찌하면 내게 주신 이웃들을, 사람들을 더 사랑할까, 사랑에 매이고 사랑의 종노릇하고 우리는 성령에 매이고 성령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은 완전히 서로 다르니 한 사람 안에 이 두 법이 사도 바울이 싸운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성령의 법으로 육체의 법을 누르고 승리하여 우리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는 자유의 법으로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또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랑을 가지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